오늘 우리 시장은 미 연준의 금리 인하라는 훈풍에도 불구하고 선물옵션 동시만기일인 네 마녀의 날을 맞아 변동성이 커지며 하락 마감했습니다. 코스피는 장 초반 상승 출발했지만 기관 매도세에 밀려 0.59% 내린 4110선의 거래를 마쳤고, 코스닥 역시 장중 강보합 흐름을 지키지 못하고 934선에서 약보합으로 장을 끝냈습니다. 수급을 보면 개인과 외국인이 순매수했지만 기관이 대규모 차익 실현 매물을 쏟아내며 지수 하락을 주도했습니다. 특히 시가총액 상위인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등 대형 기술주들이 약세를 보이며 시장 전반에 하락 압력을 가했습니다. 반면 시장을 이끄는 뚜렷한 주도 테마는 부각되지 않은 채 개별 재료가 있는 종목들만 움직였습니다. 자산주로 꼽히는 동양고속이 6거래일 연속 상한가를 기록하는 기염을 토했고, 오늘 신규 상장한 이지스가 공모가 대비 크게 급등하는 등 개별 이슈 종목으로의 쏠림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한편 원달러 환율은 전일 대비 소폭 오른 1473원대로 마감하며 외국인 수급에 부담을 줬습니다. 전문가들은 수급 불균형이 여전한 만큼 대형주 중심의 지지라인을 확인하며 보수적으로 대응할 것을 조언했습니다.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지금까지 주식공장의 별과우주였습니다.